저는 뭘 좀 해보고 싶냐면 어, 넷플릭스 정도의 구독료를 내고 어, 인생을 바꿔주는 그런 서비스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사실 어, 같은 가격이라면 짬이 날 때마다 뭐 이혼숙려 캠프 보고 무슨 이상한 연쇄살인 다큐멘터리 보고 이러는 것보다 어, 생활 습관을 개선해서 술, 담배를 끊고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정리하고 살을 빼고 이게 훨씬 낫잖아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는 게 혼자 끙끙 앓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 취지로 여러 가지 모임들을 시작했는데 저 나름대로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어, 반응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살 빼는 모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살 빼는 방법이라는 영상을 올리면서 그때부터 출발을 했는데 아침 여섯 시에 매일 모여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여섯 시에 모이는데 처음에 뭐 두세 분 오셨던 게 이제는 여덟 분, 아홉 분 오시거든요. 네이버 카페도 이제 회원수가 백오십 명이 넘었어요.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저도 거기서 이득을 많이 얻고 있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어, 술 모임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낮에 열두 시 반에 매일 모이는데 어, 한 네 분, 다섯 분 매일 오십니다. 그리고 단톡방이 있어요. 술 모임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응원을 하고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확신이 생겼냐면 반신반의하고 시작했지만 커뮤니티 효과라는 게 실제 있다. 나랑 비슷한 처지의 사람을 만나면 쉬워진다. 술을 끊는 거든 살을 빼는 거든 쉬워진다. 여기에 대한 확신이 생겼어요. 정식 서비스 론칭에 앞서서 어, 이런 서비스의 효과를 직접 보여줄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저랑 같이 하실 분 세 분을 모집합니다. 일월부터 시작해서 십이월까지 일 년 동안 저랑 같이 단순히 살 빼는 게 전부가 아니고요. 전방위적인 그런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서 인생을 바꾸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안 먹고 굶으면 한 달만 지나도 십 킬로그램 뺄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체중을 내가 앞으로 쭉 유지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뭐랑 비슷하냐면 애를 가둬놓고 미친 듯이 공부를 시키면 아이 점수는 오르겠지만 문 잠근 거 풀어주면 나와서 공부를 하겠어요? 그런 차이예요. 그래서 무조건적인 단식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왜 살을 빼고 싶은지, 내 주변의 관계들을 정리해서 내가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요인들을 하나씩 제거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전방위적으로 좀 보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특전은 게시물에서 얘기했지만 저랑 같이 이제 밀착으로 관리한다는 게 중요한 특전이고, 또 하나는 일 년 동안 제 생각에 십 킬로그램 감량을 하고 촬영료 혹은 뭐 참여료, 상금, 뭐 여러 가지 제목은 붙일 수 있겠지만 한 분당 백만 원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공개적으로 이런 노력을 한다는 게 좀 창피하실 수는 있겠지만 거꾸로 생각하면 정말 엄청난 커뮤니티 효과를 누릴 수 있고 내 인생을 극단적으로 바꿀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이것저것 해봤는데 아, 안 됐다, 어려웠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좀 참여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 년 동안 같이 할 수 있느냐 마느냐가 문제지 일 년 동안 같이 쭉 하면 목표를 백 퍼센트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주세요. 감사합니다.